자, 반갑습니다. 오늘 고향 집에 와가지고 엄마랑 같이 맛있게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laughs> 오늘 삼겹살을 샀는데 지리산 흑돼지를 샀는데 맛있게 한번 점심에 들어보겠습니다. 자, 맛있게 드세요. 자, 내가 고기 굽게. 엄마 드셔. 이거 작은 게.
응, 거기 여기 있네.
네, 싸서 드셔. 먼저 드셔. 이거 드셔. 작은 게. 지리산 흑돼지가 따로 여기는 팔더라고요. 지리산 흑돼지만. 가지고, 예, 그거 주지.
요놈 줄까?
엄마 싸 드셔.
아니, 너 싸줄래.
아니야, 야, 다 빨리 드셔. 나도 이게 여기 강세라고 술이 처음 봤어. 이게 남원 오니까 이게 이거는 있더라고.
아버지를 한낙 먹어봐. <laughs> 그래야 맛있지. 아, 술 맛있어?
내가 싸드려야 되는데.
아니야, 내가 싸줄게. 한번 먹어봐.
새우젓 들어간 거 이게?
어?
새우젓 들어갔어?
어. 자, 아유, 자, 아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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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아니, 뭐 내가
맛있어. <laughs> 맛있어, 먹어봐.
응.
응, 짧게 맛있어. 아, 맛있다.
어제도 이거 먹고 또 먹네.
응, 다 맛있어.
응. 가을 되니까 가을만 되면은 이제 내가 노래를 한번 엄마 생각나서 노래 하나 딱 하고 한번 더 먹을게. 노래 하나 불러드릴게.
응, 불러봐. 뭐.
가을엔 가을엔 떠나지 말아요. 낙엽 지면 서러움이 더해요.
차라리 하얀 겨울에 떠나요. 눈길을 걸으며 눈길을 걸으며 옛일을 잊으리라. 거리엔 <laughs> 이 노래가 아니야.
진짜 잘해. 좋네, 좋아, 좋아.
이 노래가 그 가을에 엄마가 돌아가셔가지고 내 마음 갈 곳을 일어난 노래예요.
어, 응,
아, 그 엄마가 가을에 돌아가셨대. 그래서 이 노래를 만들었다는 거예요. 나 가을만 되면 이 노래가 생각나세요. 그런 거예요. 드셔, 이제 드셔. 또, 더, 더, 더 드셔.
응, 알았어.
드셔. 나도 한잔 먹어.
어, 저기, 맵다.
젓가락 맛있어. 응.
한 번만 싸주면 저겁대.
음.
한 번만 싸주면 저겁어 하나 더 먹어. 다 먹어. 자, 봐, 저렇게 <laughs> 내가 있는 게 자도 안 써.
음.
저렇게 연겨. 이렇게 처음으로 하면서 그냥 나도 안 오고 한 게.
이건 그냥
내가 싸먹을게 이제.
하나만 따줄게.
조금만 싸.
음.
응.
이거 뭐 새우탕 이게?
응. 왕새우.
왕새우?
응.
두부가 맛있네. 두부가 왜 맛있어 이렇게?
두부?
음.
비싼 두부라서 맛있어 더.
비싸서요?
비싸. 여 두부는 한국 콩으로 만든 나무라 더 맛있어.
음.
외국산이 아니라.
근데 이게 뭐 검은 게 뭐예요? 검은 게?
검은 거?
예.
검은 것은 돌팥.
음. 돌팥?
돌팥이라는 것은 내가 안 심어도 저 뚝에 그런데 보면은 막, 예, 뚝가에 그런데 보면은 돌팥이 나갖고 거기서 열어.
예. 몇 가에? 천가에? 음.
그러면 따다가 뭐다 이렇게 해 먹어. 그러면은 이런 밭에 섰는 보단 더 좋아. 맛이 더 좋아. 돌팥. 이거 밥이 맛있지?
밥 맛있네요.
밥이 맛있지?
예.
돌팥도 들어가고 키도 당뇨 좋다고 해서 키도 들어가고 햇미 찹쌀, 검은 찹쌀, 보리쌀, 쌀. 이게 참 맛있어. 여기 성수도 여름 줬더니 어머니 참 더 맛있대요.
음.
그러더라. 참 맛있어.
순기아재 딸 미자가 귀리 농가죠.
응.
그 귀리 부인이야, 귀리 부인. 사촌에서. 나도 귀리를 보내가지고 먹고 있는데, 그거 좋다고 하더만, 작년에.
맛있어도 봐라. 지금
택배로 붙여줬어요, 1년치. 사촌에서 귀리 짓는다고, 농사 짓는다고.
두부가 맛있는 게 김치에다가 삶은 것도 맛있어.
응.
두부 팍팍 삶아갖고.
맛있네.
이렇게 먹은 게 고기도 맛있다 더.
왜 삼겹살인지 알아요? 응?
음.
왜 삼겹살이에요?
서이 뭐라고.
어? 서이?
예.
맞아. 3일 동안 뭐라고 그랬어? 삼겹살이.
아, 한 개.
오겹살은.
5일 동안 먹을 테지.
삼겹살을 지리산 흑돼지하고 따로 팔더라고, 따로.
잘 봐라.
응. 흑돼지라고 해가지고 따로 삼겹살이 아니고 지리산 흑돼지라고 보라고 했어.
음, 음, 음.
네. 그렇게 주더라고.
좀 달갛네. 그 집이 막 흑돼지 그거 팔아. 거기서.
어제 갔더니 문 닫혔어.
오늘 또?
오늘 뭐 샀어요, 그 가서.
먼저 그런데 그거 사다 먹었는데 지금은 다리가 아파서 못 가.
내가 올 때마다 하나 삼겹살 사갖고, 흑돼지 삼겹살 사갖고. 김장은 언제예요? 몇 폭이나 되겠어? 여기. 배추 몇 폭이나 돼?
이거 하나씩 먹이 돼.
작년에 김치 맛있더라고.
응?
김장김치 맛있어.
맛있지? 엄마 김치라 맛있어. 엄마 김치라. 엄마가 담았다 하고 그렇게 마음을 먹고 먹은 게 맛있어. 우리 길수가 아리는 그래 아니야. 주무럭 주무럭 손으로 하면은 응? 엄마가 뭐 무엇이든지 맛있어. 응. 네가 한 게 맛있지. 아니야, 내가 안 해도 엄마가 한 맛있어.
고기가 좋아. 확실히. 삼겹살이 맛있네. 맞아.
맛있구만.
싸 드셔, 싸.
응.
응? 저 고추 하나 줘봐. 고추 하나 줘봐.
응?
이게 아욱이 아욱 저쪽에 있는 거 아욱. 아욱 드셔, 아욱.
옛날에는 꾸세미 젓갈이었는데?
어?
꾸세미젓.
수세미 아니? 수세미가 아니.
꾸세미.
<laughs> 수세미가 아니 구세미. 수세미가 아니라 구세미. 근데 작년에 내가 아파서 못 담았잖아. 이제 올해는 담아줄게.
담아준 거야, 하나? 내가 한번 해보라니까.
그래 와서요.
음.
지금 와서 채도 썰고
음.
먼저 파김치 같이 그렇게 하면 돼요.
파김치가 연해야 맛있어. 파가.
아, 연이요.
음. 파가 연해.
저시 맛있지, 맞나?
원래 가을에야 무가 맛있잖아요. 무생채도.
가을이야 만나지.
음.
여름에는 안 만나.
음.
여름 무는 안 만나. 매웠기만 하고.
내가 따라줬구나.
아유,
지리산 기운.
강세, 강세.
김치 많아다고 있어도 다 먹고 쬐깨밖에 펴라. 오래도 얼마 안 되나?
두통 있더만.
어?
두통.
짧게 돼. 짧게 그 두통 다 안겨. 짧게 절도 본다. 짧게 절반 너무 탔어.
엄마 한번 싸주고 나 한번 싸고 다음에 또 삼겹살로 해가지고 맛있게 한번 또 먹어야겠네. 어제도 먹어도 계속 3일간 먹어야 된다네 삼겹살은. 너무 큰가? 엄마 싸주는 거지?
응. 아마 짧게만 나.
그죠? 조금?
아마 응.
소주에다가 이게 다 드실라고 모르겠네.
아이고 다 먹은다.
드세요.
응, 나 먹게.
천천히 꼭꼭 씹어 드세요.
응.
나도 하나 싸고. 아욱을 뺐네. 아욱을. 아욱인데. 아욱이라고 그러지? 기름 많이 튀네. 아, 진돗개 쳐다보네.
내가 같이 있으니까 안 주시잖아. 모르는 사람이 먹여서 챙긴다 가더라 그래. 아이고, 잘 먹었다.
네, 너무 잘 먹었어요.
응. 잘 먹었어.
다음 영상에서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뵙겠습니다. 끝. 끝. 잘 먹었어요?
응, 잘 먹었어.
네.
길수야!
막 왜 불러, 그거를.
길수야!